아마 바둑이 다들 어렵다고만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 내용은 결코 어렵지가 않아 누구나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플레이바둑 강사 도나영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신나게 놀면서 배워요. 플레이바둑.
저는 취업 준비 중인 대학생입니다. 여러 회사 면접도 보고 자격증 공부도 하면서 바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플레이바둑 강사 모집 공고를 보게 됐고요. 교육비가 무료라고 해서 부담 없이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도 처음엔 바둑이라고 해서 어렵고 복잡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둑을 배워보니 너무 쉽고 재밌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바둑을 잘 몰랐던 사람도 금방 이해할 수 있었어요. 오히려 이렇게 재밌는 걸 왜 이제 알았지 싶었습니다. 솔직히 첫 문화센터 수업에 나갔을 땐 정말 떨리더라고요. 하지만 본사에서 교재, 교구, 지도원까지 꼼꼼하게 지원해 주셨고 힘들 때마다 용기와 피드백을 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수업을 잘 마쳤습니다. 지금은 문화센터랑 도단도단 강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따로 취업 준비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제 스펙에도 도움이 되고 강사로서 경험도 쌓을 수 있어서 취업 준비 중에도 전혀 부담 없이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누구나 일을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고요. 제가 나중에 취업을 하더라도 투잡으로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마 바둑이 다들 어렵다고만 생각하실 거예요. 실제로 바둑을 배우는 건 어려운 건 맞아요. 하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 내용은 결코 어렵지가 않아 누구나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시간 조절도 가능하고 내가 사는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정말 진심으로 플레이바둑 강사하는 것을 강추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신나게 놀면서 배워요. 플레이바둑.